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옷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벌써 2022년도 2월 중순이고 곧 3월 개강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리고 개강뿐만 아니라 3월은 뭔가 시작하는 달의 개념이라서 가방과 신발과 같은 아이템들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새롭게 장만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대학생분들이나 사회초년생 또는 가성비 뿜뿜하는 데일리 가방 찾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10만원 이하의 데일리 가방 8가지 아이템 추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휘뚜루마뚜루 좋은 가방부터 아이패드까지 소지가 가능한 아이템들까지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따라와주세요. 첫 번째는 요새 저의 분신과도 같은 저의 데일리 백인데요. 바로 필인더블랭크의 시스터 숄더백이에요. 이거 워낙 유명템이기도 하죠. 이 가방은 이렇게 둥글둥글한 느낌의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가방인데요. 소재 자체는 부들부들하고 흐물흐물한데 직사각형 형태를 따라서 모양을 잘 잡아주고 있어서 착용을 했을 때 모양이 많이 흐트러지지 않는 편이에요. 그리고 가방 자체의 무게도 되게 가벼운 편이고 옆부분 폭이 되게 좁게 나와서 어깨에 맸을 때 착 감기듯이 맬 수 있어가지고 이 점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생각보다 되게 크게 나와 있고 내부 공간도 아주 널찍하고 아이패드 12.9인치짜리가 넉넉하게 들어가는 수준이라서 대학생분들이 수업 들으러 가면서 착용하기에도 좋고 보부상분들이 이것저것 다양한 소지품 넣어 다니면서 들고 다니기에도 아주 좋더라고요. 저는 페일 스톤 컬러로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컬러가 완전 하얀, 완전 뽀얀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 살짝 그레이가 섞인 듯한 컬러라서 오염도 좀 덜 되고 코디도 정말 정말 편하더라고요. 캐주얼한 룩에 저는 패딩에 진짜 많이 걸치고 다녔고 그런 룩에도 너무 좋고 자켓이나 뭐 모던한 룩에도 너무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서 정말 수납도 잘 되고 코디도 편한 정말 휘뚜루마뚜루 가방의 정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 가방도 제가 매일 들고 다녔던 가방 중에 하나인데요. 에크릿이라는 브랜드의 호안백이고 제가 무신사 이렇게 둘러보다가 후기도 정말 많고 정말 가볍게 어디든 매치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구매한 에코백 형태의 가볍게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세로로 긴 직사각형 형태를 띠고 있는 가방인데 가죽이 되게 흐물흐물하고 모양이 고정되어 있지 않은 데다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이패드 12.9인치가 충분히 여유 있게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정말 많은 짐들을 이것저것 넣어 다니기 너무 좋아서 만족했던 가방이었는데요. 이게 세로로 긴 직사각형 형태의 가방이라서 그런지 착용했을 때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 부담스럽지 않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고 비건 레더 소재로 가방 무게가 정말 정말 가볍고 디자인 자체가 너무 깔끔한 디자인이라서 정말 이곳저곳 활용하기 너무 좋았던 가방이었어요. 그리고 입구에 달려있는 이 끈을 조여서 버킷 형태로 만든 다음에 사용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 끈 당기는 부분이 좀 뻑뻑하게 나온 편이라서 저는 그냥 이 모양 형태 유지한 상태로 많이 착용을 해줬고요. 그리고 끈 너비가 좀 넓게 되어 있어서 어깨에 착용을 했을 때 무게감이 덜한 게 마음에 들었고요. 근데 끈이 하나기도 하고 가죽이 좀 맨질맨질한 편이라서 맸을 때 좀 흘러내리기는 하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쉬웠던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아이패드까지 들어가는 이런 레더 가방 찾고 계시는 분들께 정말 적극 추천하는 가방입니다. 세 번째는 칼린이라는 브랜드의 드로우백이고 이렇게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는 블랙 컬러의 바디에다가 널찍한 스트랩에 칼린의 로고랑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인 그런 가방이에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프라다에서 나온 나일론백이 대유행을 하면서 보세 쇼핑몰이나 디자이너 브랜드들에서도 이런 나일론백 디자인들이 되게 많이 나온 것 같더라고요. 가방 크기가 딱 보시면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은 딱 적당한 정도의 사이즈여서 착용했을 때 부담스러움도 전혀 없었고 아이패드 12.9인치는 안 들어가지만 제가 소장을 하고 있는 9.7인치짜리 정도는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패드 미니 소장하고 계시는 분들은 충분히 소지를 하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방의 바디 부분은 블랙이지만 링이나 연결고리 같은 부분들이 골드로 되어 있기도 하고 스트랩의 디자인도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 코디는 물론이고 베이지나 브라운 코디를 했을 때도 정말 너무 예쁘게 세련되게 코디가 가능한 그런 아이템이었어요. 특히나 저는 블랙 롱코트나 브라운 롱코트를 입었을 때 크로스로 이 가방을 매주면은 이 스트랩이 포인트가 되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소재가 나일론이지만 그렇다고 너무 바스락바스락 되는 그런 약간 저렴한 느낌이 나는 그런 가방은 아니라서 가격 대비 정말 만족하고 잘 메고 있는 가방이기 때문에 직장인 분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그런 가방이에요. 근데 딱 하나 아쉬웠던 건 가방 양쪽에 이렇게 포켓이 달려있는데 여기가 쿠션이 들어갈 만큼 여유 있고 좀 넉넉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립밤이나 뭐 인공눈물, 카드 지갑 같은 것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입구가 너무 쫀쫀해요. 너무 입구가 너무 짱짱해서 넣었다 뺐다 할 때마다 손이 껴서 막 아플 정도거든요. 그래서 소지품이 빠져나올 염려는 덜해서 좋지만 그래도 그만큼 손이 너무 아팠다는 점 참고하신 후에 구매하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거는 캐주얼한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보다는 좀 모던하고 좀 깔끔하고 세련된 그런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하고 싶은 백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고세 핸드백이라는 브랜드의 윌리 플립 숄더백입니다. 제가 최근에 올렸던 브이로그에서도 너무 예쁘다고 막 극찬을 했었던 그런 가방인데요. 정말 딱 봐도 데일리 데일리한 그런 무드를 딱 풍겨주는 그런 가방이잖아요. 저는 이렇게 완전 고농축된 초콜릿 브라운의 컬러감, 이 컬러감에 반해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받아보고 나서는 이 가죽의 소프트함 때문에 한 번 더 반했던 그런 디자인의 가방이에요. 사실 4만원대, 5만원대의 가방의 가죽이라고는 좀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부들부들하고 유한 느낌의 가죽인데요. 가죽 느낌이 완전 맨질맨질하고 반딱반딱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오염이나 스크래치에도 강할 것 같아서 만족스러웠고 가방 앞부분에 버클이 없이 이렇게 덮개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 덮개를 열어서 안에 지퍼를 열어서 이렇게 물건을 수납하는 그런 형태를 가진 디자인이에요. 내부 공간은 은근히 넓고 여기 폭이 좀 넓은 편이라서 수납도 잘 되는 편이었고요. 정말 베이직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인데 가격 대비했을 때 가죽의 질감이나 수납 이런 부분이 너무 잘 빠졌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나 사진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고 컬러감이 조금 무거운 편이라서 룩에 무게감을 좀 얹어주고 싶을 때 또는 봄에 원피스, 플라워 원피스랑 착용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가방이에요. 끈 길이를 조절을 해서 크로스로도 숄더로도 착용을 할 수 있는데 크로스로 맸을 때 끈 길이가 조금 짧은 느낌이 들어서 키가 크신 분들은 숄더로만 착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키가 저랑 비슷하신 분들 또는 키가 작으신 분들은 크로스로도 숄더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학생분들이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의 데일리 가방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그런 가방입니다. 다섯 번째 가방은 스퀘어라인이라는 브랜드의 벌룬백이에요. 이 가방은 반달 형태를 띠고 있는데 양쪽에 볼륨이 다른 비대칭 형태를 띠고 있는 디자인이고요. 이런 형태 때문에 아이패드나 서류 같은 각진 형태의 제품을 수납하기는 조금 어려운 편이지만 파우치나 지갑, 보조 배터리 같은 꼭 필요한 아이템들을 수납하기에는 넉넉하고 여유 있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깨끈이 이렇게 두 갈래의 매듭 형태로 되어 있어서 숄더로도 착용이 가능하고 크로스로 멜 수 있는 스트랩을 따로 같이 보내주시기 때문에 숄더로도 크로스로도 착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활용도가 있는 가방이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숄더로 맸을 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숄더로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 입구 부분이 라운드 형태로 되어 있어서 어깨에 딱 맸을 때 착 감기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buttery한 아이보리 컬러로 구매를 했는데 완전 생 화이트 컬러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코디에 멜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컬러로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선택하길 잘한 것 같아요. 모던한 느낌의 코디, 깔끔한 느낌의 코디에는 어떤 컬러를 사용하든지 좀 무난하게 착용을 할 수 있어서 이것도 아이패드만 안 들어가지 휘뚜루마뚜루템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가방 자체의 무게가 되게 가벼워서 편안하게 매기에도 좋았고 마감도 깔끔한 편이고 가격 대비 정말 꿀템이 아닌가 싶은 그런 가방이었어요. 근데 컬러감이 좀 많이 밝기도 하고 가죽 느낌이 많이 맨질맨질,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이라서 오염에는 조금 약한 취약한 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착용을 했을 때 거무스름한 게 묻어나서 바로 닦이긴 했지만 그래도 사용하실 때 좀 유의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신 후에 구매하시면 훨씬 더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가방은 방금 소개해드린 가방이랑 같은 브랜드 스퀘어라인의 커브백이고요. 이 가방은 딱 보면 컬러감이 되게 눈에 띄는 그런 가방이죠. 봄, 여름에 아주 상큼하게 들 수 있는 흰기가 많이 섞인 레몬 컬러로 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가방이고요. 생각보다 큰 직사각형 형태에다가 중앙에 이렇게 반달 형태의 커브로 디자인이 들어간 게 특징인 그런 가방이에요. 사실 이 커브 디자인이 기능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단순한 디자인의 가방에다가 이렇게 깔끔하게 포인트 하나 들어가 있는 게 심심하지 않고 또 좋더라고요. 크기가 이렇게 큰 편인데 입구가 조금 좁은 듯한 느낌이 들어서 아이패드 12.9인치가 들어가진 않았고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아이패드들은 충분히 수납이 가능할 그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널찍한 내부 공간으로 보부상 분들도 좀 충분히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사이즈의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숄더용 스트랩과 크로스용 스트랩이 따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용도에 맞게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크로스용 스트랩에 버클이 좀 저렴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뭐랄까 이 버클 하나로 가격대가 확 낮아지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크로스 말고 이렇게 숄더로만 주로 착용을 할 것 같고요. 이것도 방금 소개해드린 가방처럼 가죽의 느낌이 되게 반질반질하고 맨들맨들한 느낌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봄, 여름 시즌에 딱 데님에 이렇게 흰 티셔츠 입고 아니면 화이트 셔츠에 이렇게 코디를 하면 너무너무 예쁘게 만족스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일곱 번째 제품은 이거 투오의 누보백이에요. 이 가방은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눈에 익었을 정말 익숙한 형태의 그 가방일 건데요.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정말 지금까지도 잘 사용하고 있고 만족스러워하고 있는 가방이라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소개해드려도 좋을 것 같아서 들고 와봤습니다. 이 가방은 제가 좀 힙한 코디, 캐주얼한 코디를 할 때나 아니면 모던한 룩인데 시크함을 한 방울 더 넣고 싶다 할 때 많이 착용을 하는 가방이고요. 가방 크기가 제 손바닥 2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작은 사이즈라서 실제로 봤을 때 좀 더 아담한 느낌이 많이 드실 거예요. 가방 입구는 뒤편에 지퍼로 일자로 쭉 돼 있어서 이쪽으로 물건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의 가방입니다. 근데 입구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물건을 넣기에는 편한데 뺄 때가 좀 많이 불편해요. 물건을 찾을 때 어디 있나 확인하고 물건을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게 좀 많이 번거롭다는 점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근데 좋았던 거는 이게 은근히 물건이 많이 들어가요. 되게 작아서 물건이 좀 많이 들어갈까 싶은데 여기 밑에가 좀 넓게 되어 있어서 은근히 필요한 소지품 다 들어가는 생각보다는 좀 여유 있는 그런 사이즈라서 만족스러웠고, 물건을 다 넣고도 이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단단한 그런 디자인의 제품이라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방 소재가 되게 부드럽고 유연한데 가죽 질감이 되게 오염에도 강한 편이어서 1년이 지난 지금 제가 정말 막 굴리고 사용을 하는데도 별 문제 없이 큰 스크래치 없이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가방 자체의 무게도 가벼운 편이고 컬러도 블랙이라서 그런지 캐주얼한 코디할 때 정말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아이템이었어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스트랩 길이를 조절해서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어깨에 툭 걸쳐서 멜 수도 있는 디자인이고, 이 스트랩을 완전히 분리를 해서 요 핸들로 잡아가지고 단독으로 들고 다닐 수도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다만 스트랩 길이가 좀 짧게 나온 편이라서 크로스로 맸을 때 키가 크신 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격도 괜찮고 퀄리티도 너무 괜찮아서 제 친구가 영상을 보고 마음에 들어 하길래 제 돈으로 직접 구매를 해줬을 정도로, 선물을 해줬을 정도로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라는 거. 그래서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꼭 구매해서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제품인데요. 이 가방은 디어니스의 링키백이에요. 이 가방은 10만 원이 조금 넘는 가격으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중에서 가장 고가의 가방인데요. 지금 딱 보시면 아실 수 있다시피 컬러감, 디자인들이 정말 제 취향을 저격을 하고 있어서 만족하고 있는 가방입니다. 저는 디어니스의 가방을 두 개를 더 소장을 하고 있는데 이 디어니스 브랜드의 특징이 색감을 정말 잘 뽑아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톤 다운된 민트 컬러와 옐로우 베이지의 컬러, 이 컬러 배색이 너무 예쁘게 잘 빠진 가방이에요. 근데 이 두 가지 컬러감이 통통 튀는 컬러가 아니라서 코디를 하기에도 생각보다 무난했고, 깔끔한 직사각형 형태의 가방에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 컬러 배색 때문에 조금 더 유니크하고 조금 더 특별하게 보이는 그런 가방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이렇게 스트랩에 되어 있는 주름 디테일, wrinkle 디테일인데요. 이 주름 디자인도 레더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 이 주름을 버클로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벗겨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주름 커버는 민트색이지만 주름을 벗기면 톤 다운된 옐로우 베이지 컬러가 뿅 하고 나타나기 때문에 그날그날 코디에 맞춰서 그날그날 원하는 컬러감으로 이렇게 바꿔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내부 수납은 그렇게 넉넉하진 않지만 필수적인 아이템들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끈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숄더로도 크로스로도 활용이 가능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근데 제가 아쉬웠던 건 끈 길이를 할 수 있는 구멍이 15개나 있을 정도로 세부 조절이 가능한데 이 끈을 숄더로 착용하기 위해서 많이 줄여서 착용했을 때 이 여분의 끈 길이를 잡아줄 수 있는 어떠한 장치도 없어요. 그래서 이 끈을 많이 짧게 조절하는 경우에는 이 여분의 끈이 많이 길게 내려와서 달랑달랑 거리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보기가 싫고 이것 때문에 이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가방의 느낌을 좀 해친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점만 좀 더 해결할 수 있었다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었던 그런 가방이고요. 그렇지만 가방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저는 봄에 베이지 컬러의 자켓이나 데님 코디에 많이 애용을 할 것 같은 그런 가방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가성비 뿜뿜하는 데일리백 8가지 아이템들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정말 잘 착용하고 있고 정말 만족하는 아이템들이라서 여러분들도 구매하셨을 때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은 그런 아이템들입니다. 마음에 드는 가방 발견하셨다면 얼른 달려가셔서 구매 성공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그럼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당이들 안녕!